이천이십칠 년에는 케이 원에서 케이 세븐까지 승강제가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니까 사실 우리 동네에서 어떤 좋은 선수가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케이 세븐까지 되면은 만약에 형이나 내가 선수를 더 뛰고 싶은 의지가 있으면은 한 육십까지 축구를 할 수 있겠는데?
그렇지, 할 수 있지.
<laughs> 그런데 리그를 나갈 수 있어.
나갈 수 있지.
어.
어, 육십까지 나가고 또 케이 파이브에서 또 그 팀이 케이 포로 승격을 해.
어.
그러면 다시 프로 선수로 <laughs> 다시 이제 건강을 위해서 축구를 했는데 다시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는 거야.
한국의 미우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?
미우라.
절대 그러지 마라. 민폐 끼치지 말고. 어?
미우라.
은퇴 형 그 나이 딱 잘했어요. 더 이상 축구 하지 마, 형.
어찌됐든 간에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진입할 수 있는 새로운 루트가 생겼다라는 면에서 디비전 시스템은 젊은 선수들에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될 것 같고, 또 하나 이 케이 파이브에서
그렇죠.
음.
또 이 자격이 주어지는 팀은 코리아컵 진출권이 주어져서 프로와 함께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이제 제공이 되니까 여전히 그 프로 선수의 꿈을 꾸고 있는 그렇죠. 혹은 또 프로하고 한번 붙어보고 싶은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엄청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.
그렇지.